여러분, 혹시 꼰대로 늙을까봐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 때는 말이야. 이 말이 한 번쯤 입 밖으로 나왔다면 오늘 영상 꼭 집중해 주세요. 오늘은 꼰대로 늙지 않기 위한 중요한 포인트를 현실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사실 꼰대의 정체는 단순히 나이나 외모에서 오지 않습니다. 권위적인 태도, 고집, 불필요한 훈계와 참견, 말이 길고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자세, 이게 꼰대의 본질이죠. 실제로 최근 조사에 따르면 나이가 많아서가 아니라 고집, 권위, 참견, 말이 통하지 않음, 이 꼰대의 대표 특징으로 꼽혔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사실 하나. 꼰대는 자기 자신이 꼰대라는 걸 모른다는 겁니다. 자, 혹시 나는 아닐까? 의심부터 해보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꼰대로 늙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끝없는 업데이트 정신이 필요합니다. 세대가 변하는 만큼 생각도 빠르게 변화합니다. 예전엔 당연했던 말과 행동이 어느 순간 불편함의 원인이 되곤 합니다. 원래 그런 거야. 내가 해봐서 알아 대신. 요즘엔 어때? 어떻게 생각해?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젊은 세대와 대화할 때 답정너가 아니라 열린 귀와 열린 태도가 꼰대를 막아주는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 둘째, 남의 말을 진짜로 듣는 연습. 꼰대의 특징 중 하나가 아, 근데 그건 말이야 라며 대화의 방향을 틀어버리는 거죠. 상대가 말할 땐 내 생각을 잠깐 내려놓고 아, 이런 생각도 있구나 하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상대방의 생각보다 내 생각이 더 옳다는 생각을 버리고 세상이 바뀐 만큼 내가 몰랐던 새로운 사실이 있을 수 있음을, 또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셋째, 참견, 훈수, 불필요한 팁 줄이기. 직장이나 가정에서 나도 겪어봐서 아는데 라는 말 해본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진짜 멋진 어른은 조용히 자신의 경험을 공유할 뿐 강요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조언이 필요할 때는 내 경험상 이랬지만 너 생각은 어때? 라고 물으며 선택권을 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사소한 존중과 배려. 젊은 세대든 누구든 존중받기 원합니다. 반말, 무시, 요즘 애들은 같은 말을 삼가고 상대방의 선택과 개성을 존중해주세요. 단순히 존댓말을 하자는 게 아니라 상대의 인생을 조종하려 들지 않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내가 대접받고 싶으면 남을 더 많이 배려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다섯째, 실패와 실수 인정. 꼰대는 자기 실수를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아, 내가 그땐 몰라서 그랬네 하고 웃으며 실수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더 멋진 어른이 됩니다. 과거의 나에 집착하지 않고 오늘의 자신을 유쾌하게 변화시키는 유연함이야말로 꼰대와의 구별선입니다. 여섯째, 가르치려 하지 말고 함께 배우는 자세를 갖기.
꼰대는 자신보다 나이나 경력이 적은 사람에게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멋진 어른은 나도 너한테 배웠네 라며 자신의 부족함과 상대방의 더 나은 생각을 받아들입니다. 모든 세대에서 누가 더 맞냐 틀리냐를 따지는 게 아니라 서로 경험을 나누고 배우려는 태도. 이게 꼰대로 늙지 않는 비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머 감각과 여유. 세상이 변한다고 불평하기보다는 새로운 문화와 젊은이들의 사고방식을 있는 그대로 즐기세요. 요즘 애들은 이상하다 대신 지금은 이렇구나 하고 인정하고 웃는다면 인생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잘 모르거나 진짜 이해 안 가는 게 있으면 함께 배우거나 그냥 와, 신박하다 한마디 던지고 넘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꼰대는 나이에서 오지 않습니다. 태도에서 옵니다. 꼰대가 되는 걸 막기 위해 애쓰기보다 계속 배우고 존중하고 유연한 자세로 궁금해하는 어른이 되는 것. 그것이 진짜 멋진 늙음이고 모든 세대가 함께 행복해지는 길입니다. 나도 모르게 꼰대력이 꿈틀할 때 이 영상 꼭 한 번 더 돌려보시길. 여러분 모두가 세련된 어른으로 나이 들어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다음 영상에는 40부터 인성이 얼굴에 비춰지는 이유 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만나보아요.